야, 심판증.
네.
어. 아, 플레이.
숨이 안 트여?
아니, 괜찮아. 한 번도 안 쉬었잖아, 지금.
해결 봐, 해결 봐.
여기가 아파. 너 레슨 레슨 삼 주 쉬어서 그래.
아킬레스건이 아파.
아, good. 재람. 아. 아, 좋아.
다리 와, 천천히 와도 돼.
네. 이십 분 풀로 뛰었네.
풋살 일 쿼터 했네.
음, 풋살부터.
대회 나가면 그렇게 해야 될 텐데.
십 분 게임이에요, 지금. 이번 대회.
대회 몇 분이야?
십 분이래요, 십 분. 원래 대회?
어.
원래 대회는 원래 십 분, 십 분이라 적혀 있더라고요.
원래 이십 분.
전후반 십 분씩?
아니요.
아니 그냥 한 쿼.
예선은 십 분씩 네 게임 하고, 예, 그다음에 본선 올라가면 거기서 이제 전후반.
두 쿼터 십 분이야? 존나 빡세게 뛰어야겠네, 십 분 동안.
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걸 다 하니까 결승까지 어 결승까지 다 하면은 그 하루 만에 하는 거라.
아, 하긴 두 쿼터씩 하면은 존나 힘들지.
근데 교체를 엄청 많이 해야 돼서 선수들도 보니까 이, 삼 분 뛰고 그냥 바뀌더라.
맞다. 때려, 때려.
어. 그냥
와우!
와우!
전반부터 압박 겁나 때려가지고 그냥 아예 뒤에 공 못 오게 압박한 다음에 바로 교체해가지고.
사 번, 사 번. 사 번 누구야? 상균이? 상현아, 너 어디 갈래?
형님 그리고 저 우리 아까 페널티 하는 거 있잖아요. 대회 때 나가면은 저 공에 오 미터까지 다가갈 수 있어요.
재라. 재라, 열리면 때려, 그냥. 때려, 때리자.
살 때.
찰 때 서서 막는 게 아니라 저 공하고 오 미터까지니까 거의 라인 안에까지 해서 예.
살 때.
저, 저 정도까지 나올 수 있어요. 앞.
나이스, 파울.
아니 아니 그거는 이제 우리끼리 룰이고 대회 때는 이제 만약에 이제 우리가 파울 세 번 하거나 하면 이제 저기서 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피, 뛰쳐 나오고 뛰쳐, 뛰쳐 나와도 되고 나와 있다가 들어가도 되고 애초에 처음에 나와 있어도 되고.
다시 자리.
어, 나왔을 때?
음. 그래서 가, 거의 막 각 줄이고 나온 그 영상 보니까 앞에 나와 있으니까 돌려가지고 감아차기로 때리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세게 때린 척 하다가 진짜 파넨카처럼 킥 넘겨가지고.
다시 이렇게 돌리다 또 줘도 되잖아.
뭘까 어려워.
어?
해주면 안 돼.
우리끼리 돌리자.
그러니까.
돌리자 한번 아니 여기 넘었다가 들어와야 돼.
나갔다 들어와야 돼.
아, 여기 넘었다?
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밖에 안 돼.
아, 농구 같은 거네. 아니 원래 그래.
술 많이 먹었더니
때려.
아!
아, 일로 올 줄 몰랐네. 공 계속 보고 있지. 그니까
평소 때보다 좋은 것 같아요.
돌아, 돌아. 온다, 온다.
나는 형이 제일 궁금한데요? 어떻게 빠져나오지?
형.
<laughs>
총각들이하고.
부모님 여행 보내드려가지고.
야, 돌아, 상엽아.
아, 반대.
사이,
오, 마무리, 마무리! 오케이.
다시 받아, 상엽아. 나이스.
나이스.
빨리 끝났네. 아.
네.